자, 지금부터 이제 쌍무계약인데요. 그럼 우리가 보면 여기에 남아있는 이 표 있죠. 여기. 여기서 또 이 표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 표에서요, 시험이요, 매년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한 문제가 나온다. 알겠죠? 매년. 그래서 이 표를 무조건 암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 먼저 유상계약하고 그 다음에 쌍무계약이 있고 무상계약이 있고 편무계약이 있단 말이죠. 유상계약은 급부와 반대급부만의 대가성이 있어야 돼요. 무상계약은 대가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무상계약의 대표적인 게 증여계약하고 사용대차다. 이것이 증여계약, 사용대차가 무상계약이다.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유상계약은 뭐냐? 서로가 대가관계가 있는 거예요. 뭐다? 우리 시험에 나온 거죠. 매매, 그 다음에 교환, 그 다음에 환매, 임대차. 네 가지 알아야 돼. 네 가지는 반드시 알아야 돼. 우리 시험이요. 매매, 교환, 환매, 임대차요. 그 다음에 도급계약 같은 경우. 이런 것은 유상계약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 우리 법에는요, 이 매매계약 있죠? 매매계약에다가 계약의 해제권, 담보책임, 매매대금, 계약금 계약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을 매매계약에서 규정을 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그것을 교환이나 환매나 임대차를 도급에 준용한다 이 말이죠. 준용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교환, 환매, 임대차, 도급에 그대로 있다 이런 말이에요. 알겠죠? 이것이 그대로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거 뭐죠? 교환계약이고 이거는 뭐죠? 환매고 임대차고 도급이다 이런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하냐? 이 매매 있죠? 매매. 매매에도 뭐가 있어요? 해제권이 있죠. 그러면 교환계약에도 해제권이 있다 이 말이죠. 매매에도 담보책임이 있죠? 교환에도 담보책임이 있다 이 말이죠. 매매에는 매매대금이 있죠? 교환에는 보충금이라는 게 있다고 해요. 보충금. 그럼 이 보충금은 매매대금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이렇게 보충금은. 그럼 우리가 임대차에 보면 임대차에도 뭐가 있냐? 매매에서 계약금 있죠? 임대차에도 계약금이라는 게 있어. 그래서 임대차에도요, 계약금에 관한 규정이 준용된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그 다음에 유상계약은, 유상계약은, 유상계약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유상계약은 쌍무계약이고 쌍무계약은 유상계약. 쌍무는 뭐냐면 쌍방이 의무로 부담한다 이 말이죠. 편무는 일방만 의무로 부담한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면 유상계약은 다 쌍무계약이고 쌍무계약은 다 유상계약인데 이 현상광고 한 놈 때문에 현상광고가 없다? 유상계약은 쌍무계약이고 쌍무계약은 유상계약이고 무상계약은 편무계약이고 편무계약은 무상계약이 돼요. 그런데 현상광고가 유상이면서 편무계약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요, 원래는 현상광고가 없으면 유상계약은 쌍무계약인데 현상, 현상광고 때문에 유상계약이 언제나 쌍무인 것은 아니다 이 말이죠. 뭐 돼 있다? 편무계약도 있다 이 말이죠. 편무계약이 언제나 무상계약은 아니다 이 말이죠. 편무인데 현상계약, 현상광고는 뭐다? 유상계약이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무상계약 있죠? 무상계약은 언제나 편무계약이고 쌍무계약은요? 쌍무계약은 언제나 무슨 계약이다? 유상계약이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이것을 뭐란다? 동시행항변권, 다른 말로 뭐란다? 위험부담. 이것은 쌍무계약에만 있다. 그래서 여러분요, 쌍무계약하고 편무계약을 구별할 때, 구별? 구별할 때는 동시항변권과 위험부담은 쌍무계약에만 있다 이렇게 얘기해. 그런데 우리 시험은 뭐라 나오냐? 유상계약과 무상계약을 구별할 때 유상계약에만 동시항변권과 위험부담이 있다. 틀렸단 말이죠. 알겠죠? 왜냐면 현상광고는 유상이지만 편무계약이기 때문에 현상광고에는 동시항변권과 위험부담이라는 것이 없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요. 우리가 원칙적으로는 무상이야. 즉 위임이라든가 임치가 뭐죠? 물건 맡기는 거죠. 죽을 때까지 종신, 죽을 때까지 정기적으로 돈을 주죠. 이 종신 정기금 계약이라는 것은 지금은 뭐 우리나라에 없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종신, 뭐 연금보험 있죠? 연금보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없단 말이죠. 소비대차, 소비대차는 뭐죠? 차용증을 쓰고 돈을 빌리는 거죠. 이것은 원칙적으로 무상이에요. 그래서 소비대차는 무이자 소비대차가 원칙이에요. 만약에 이자부로 하기로 하죠. 이자부. 이자부 소비대차라면 뭐냐? 유상쌍무가 돼. 유상쌍무. 이자부 소비대차라면. 알겠죠? 그래서 이게 뭐다? 동시행 항변권이 있지만 무이자 소비대차는 동시행 항변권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우리 시험에 뭐라 나왔다? 다음 중에서 동시행 항변권이 인정되지 않는 것. 그래서 무이자 소비대차, 무이자. 무이자 소비대차는 무상 편무란 말이죠. 그래서 동시행 항변권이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우리 계약은 뭐냐? 낙성이라는 것은 뭐냐? 승낙만 하면 계약이 성립한다 이 말이죠. 불요식 일정한 방식을 유하지 않는다 이 말이고. 그래서 낙성계약과 반대가 요물이에요. 요물. 그래서 현대계보, 현상광고, 대물변제, 계약금 계약, 보증금 계약 이 말이고요. 이것은 요물계약이다 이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 빼고 나머지는 다 낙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식이죠. 그럼 요식행위는 일정한 방식을 유하는 거죠. 그것은 특별 성립 요건이죠. 그래서 유언하고 어음하고 질권 설정, 법인 설립, 혼인 같은 경우는 뭐다? 그래서 특별 성립 요건이다 이런 말이죠. 특별 성립 요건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라 한다? 특별 성립 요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기까지를 뭐라 한다? 쌍무계약에 관한 것들이다 이런 말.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암기를 해야 되고, 우리나라는 열, 옛날에는 열네 개였어요. 그런데 삼 년 전부터 열다섯 개로 바뀌었어. 그래가지고 여러분 뭐가 들어왔다? 거기에 보면 어, 여행계약이라는 것이 하나 들어요. 여행계약. 그래서 여행계약까지 해가지고 우리 법에 나와 있는 것을 뭐란다? 법에 이렇게 증여계약이다, 사용대차다 이렇게 이름이 다 나와 있지. 이름이 이렇게 이름이 있는 것을 뭐한다? 있을 유자 이름 명자에서 유명계약이다. 그래. 유명. 유명은 이름이 있는 계약이다 이 말이죠. 이 유명계약을 뭐라 한다? 전형적인 계약이다. 전형계약이다 이렇게 얘기해. 이것과 반대가 뭐다? 무명계약이겠죠. 이름이 없는 계약, 무명계약이다. 또는요 비전형계약이다 이렇게. 비전형계약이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 유명계약이다, 전형계약이다, 무명계약이다, 비전형계약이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이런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그럼요 여기 딱 보면 유명계약이다, 여기요 전형계약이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름 있는 것을 전형계약. 여기 봐요. 우리가 수강계약이다, 강사계약이다, 알겠죠? 이런 것들은 우리 법에는 없단 말이에요. 이것을 무명계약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온 게 동시항변권이죠. 동시항변권은 하나의 대가관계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쌍무계약이 돼요. 편무계약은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럼 여기서 하나니까요. 별개, 별개는 안 된다. 그런데 이것은 임의규정이니까 특약에 의해서 인정이 된다 이 말이고요. 그럼 별개란 건 뭐냐? 저당권에 대한 경매가 무효가 되고 경매가 무효. 그럼 배당받은 채권자는 경락인에게 배당금을 반환해야 되고요. 경락받은 경락인은 채무자에게 등기를 말소해줘야 되거든요. 서로가 전혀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다? 동시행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게 시험에 다 우리 세 가지가 다 시험에 나왔다 이 말이고요. 물건을 인도해 줘서 물건, 물건을 인도해 줬는데 물건이 멸실이 된 거예요. 멸실. 멸실이 돼가지고 인도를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뭐죠? 이행이 불능이야, 불능. 이행이 불능이 된 거예요. 불능. 그럼 어떻게 돼요? 이에서 손해배상으로 바뀌죠. 그러니까 물건이 손해배상으로 바뀌죠. 이것을 뭐란다? 질적 변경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런 경우도 동시에 항변권이 인정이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시험에 잘 나오고 채권 양도가 시험에 두 번 나왔죠. 채권 양도의 경우도 항변권이 인정이 돼. 그런데 경개의 경우는 동일성을 상실하기 때문에 안 된다. 아직 시험에 나온 적은 없어. 그런데 채권 양도는 두 번이나 시험에 나왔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요. 채권을 담보한다. 채권을 담보한다 말은 채권은 주된 권리고 담보물권 저당권이 종된 권리예요. 그럼 여러분요. 주된 권리와 종된 권리는 절대로 동시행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저당권 등기를 말소해달라 하려면 먼저 돈을 갚아야 돼. 먼저. 먼저 돈을 갚고 저당권 등기를 말소해달라 해야지. 알겠죠? 등기를 먼저 말소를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아, 그래서 어, 채무를 먼저 변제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요. 채권을 담보할 목적으로 저당권을 했다, 근저당권을 했다, 채권 담보할 목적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했다, 채권을 담보할 목적으로 가등기를 했다. 이런 경우 채권을 담보 이런 말이 나오면 절대로 동시행이란 말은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이죠. 그 다음 매매죠. 매매. 매매 계약을 체결할 때는 완전한 권리를 이전해야 돼요. 갑하고 계약을 했어요. 매매 계약을요. 그럼 원칙은 등기하고 잔금이 동시행이에요. 그런데 판례는 뭐냐? 등기뿐만 아니라 목적물의 인도, 인도도 잔금하고 동시행이다. 인도. 그래서 등기뿐만 아니라 인도도 인도, 등 잔금하고 동시이행이다. 이렇게 동시이행이다. 이렇게. 알겠죠? 그럼 여기요. 부가가치세하고 양도소득세 있죠? 부가가치세 또는 양도소득세는 대금하고 대금하고 부가가치세, 양도소득세는 대금하고 대금하고 무슨 관계다? 동시이행이다. 동시이행. 알겠죠? 여기 갑 있죠? 갑. 저당권, 근저당권, 압류, 가압류, 가처분 있죠? 이런 것들은요. 이런 것들은 뭐다? 이런 것들의 말소하고 등기가 잔금하고 무슨 관계다? 동시행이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 나오는데 갑하고 계약했는데 갑의 건물에 압류나 가압류 등기가 있다. 압류나 가압류 등기가 있다 해서 계약을 해지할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 압류나 가압류 등기가 있다고 할지라도 압류, 가압류 등기를 말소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가 잔금하고 무슨 관계다? 동시 이행 관계에 있기 때문에 채무불이행이 아니죠. 그래서 등기의 말소를 해제를 할 수 없는데 만약에 압류나 가압류 등기를 말소할 수 없다게 봐. 말소할 수 없으면 그때는 채무불이행이 되죠. 그때 계약을 해지하는 거지 압류나 가압류다 저당권이다 근저당권이다 가처분 등기가 있다는 사실만으로 계약을 해지할 수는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원칙적으로 뭐다? 원칙적으로 매매계약에서는 등기하고 잔금이 동시행이다. 그런데 판례는 뭐라고 한다? 등기 플러스 목적물의 인도도 잔금하고 동시행이다. 이런 판례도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암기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변제기에 있어야 되고 첫 번째가 불안항변권이죠. 불안항변권은 뭐냐? 선이행, 즉 내가요 중도금을 먼저 주기로 했어요. 이러고요. 그런데 상대방이요, 상대방이 채무를 이행할, 이행할 곤란한 사유가 있어. 상대방이 채무를 이행할 곤란한 사유가 뭐냐? 상대방의 재산 상태가 악화됐거나 신용이 불안하다 이 말이죠. 그럼 내가 아무리 중도금을 먼저 주기로 했다 할지라도 이렇게 불안한 상태가 없어질 때까지 중도금의 지급을 거절해도 채무 불이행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말이고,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하죠. 중도금 뭐란다? 선이행이고 잔금을 이행기라고 그래. 중도금 날짜에 중도금은 안 줘? 그러면 중도금은 동시행이 아니니까 중도금 날짜에 중도금을 주지 않으면 채무 불이행이 돼. 그 다음에 이자를 내야 되고요. 이자. 그 다음에 계약을 해지해버릴 수 있어. 그런데 내가 중도금을 줘야 되는데 중도금을 주지 않고 있다가 차일피일 미루고 있는데 그러면 잔금 날짜가 딱 돼. 잔금 날짜. 잔금 날짜부터는 무조건 동시행이 돼버려. 그러니까 선이행 의무자가 이행을 하지 않고 있는 사이에 상대방 채무의 이행기가 도래하죠. 그럼 그때부터 무슨 관계다? 동시이행이다. 동시이행은 뭐가 아니다? 채무불이행이 아니다. 이행지체가 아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동시이행은 계약을 해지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이행 의무자가 이행을 하지 않고 있다가 상대방 채무의 이행기가 도래한다. 이행기. 그럼 그때부터 무슨 관계다? 동시이행이고, 동시이행이니까 동시이행의 경우는 당연히 당연히 즉 항변권이 있다고 아무 말 하지 않아도 행사하지 않아도 당연히 채무불이행 이행지체가 아니고 지연이자가 없는 것이야. 당연히 자동채권으로 뭐 하지 못하고 상계하지 못하고 수동채권으로 말할 수 있다. 상계할 수 있다. 자상하지 못하고 수상할 수 있다 이 말이죠. 뭘 못하고? 자상하지 못하고 뭐 할 수 있다? 수상할 수 있다. 그래서 동시 이행관계에 있을 때는 자동채권으로 상계를 못하고 자상, 수동채권을 상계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그 다음에 채권자 지체, 수령지체라고 되어 있나요? 채권자 지체, 수령지체란 말은 일단 채권자가 잘못했잖아요. 알죠? 그래도 채무자가 이행의 제공을 계속해야 항변권이 소멸하죠. 항변권이 소멸하면 계약을 말할 수 있다? 해제할 수 있잖아요. 항변권이 소멸하지 않으면 계약을 해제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단 말이죠. 그런데 한 번만 이행을 제공했다?
뭐죠? 과거에 한 번 또는요, 다시 제공 없다. 다시, 다시 제공 없다. 그 말은 계속 제공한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상대방이 수령지체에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이행의 제공을 계속하면 항변권을 소멸하지만 한 번만 제공한 한 번 항변권이 소멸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 다음에 판례 이제 봐. 판례 너무너무 중요하죠. 무효나 취소나 해줘야 된다. 계약이 무효 취소 해제가 돼. 계약이 무효 취소 해제가 돼. 원상회복 의무는 무슨 관계다? 동시이행이다. 무효 취소 해제, 원상회복 의무는 동시이행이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임대차죠. 보증금 반환은 무슨 관계다? 동시이행. 그 다음에 임차권 등기 명령이죠. 임차권 등기 명령의 경우는 임대차가 종료한 후 임대인이 보증금을 반환하지, 반환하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임대 목적물 소재지 지방법원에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했다고 하는 것은 임, 뭐죠? 임차인, 임대인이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임차권 등기 명령의 경우는 보증금을 먼저 반환해야 되지, 뭐죠? 등기를 말소해야 보증금을 주겠다 그러면 안 돼. 동시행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여기요. 변, 우리가 돈을 빌리죠. 변제하면서 영수증을 달라고 해야지. 변제하면서 차용증을 달라고 하면 안 돼. 채권증서는 차용증이죠. 차용증을 달라고 하면 안 되고 먼저 보증금을 달, 영수증을 달라고 그래. 동시행이에요. 차용증은 영수증을 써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차용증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변제하고 영수증은 동시행이지만 변제하고 차용증 교부는 동시행이다 아니다? 아니다. 여러분 어음, 어음을 받죠. 어음. 어음을 반환받죠. 어음. 어음을 반환했는데 어음을 반환받을 때는 원인 채무를 변제하고 어음에 반환하고 원인 채무의 변제는 무슨 관계다? 동시이행이다. 그러니까 내가 어음을 발행한 사람은 돈을 갚을 때 어음을 줘야 나도 돈을 갚는 거예요. 그래서 원인 채무의 변제와 어음의 반환은 무슨 관계다? 동시이행이다. 도급의 경우는요. 도급. 도급에는, 도급의 경우는 도급인의 보수 지급 의무와 수급인의 하자, 하자 보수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의 경우, 즉 도급이란 말이 나오면 여러분요 동시행이다 이렇게 암기하면 돼. 알겠죠? 그 다음에요, 우리 이제 전세권이죠. 전세권의 경우는요, 전세금 반환과 목적물의 인도, 말소에 필요한 서류의 제공은 무슨 관계다? 동시이행이다. 동시이행. 이것은 채무불이행이다 아니다? 아니다. 경매를 청구할 수 없어. 동시이행이니까. 그럼 경매를 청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경매를 청구하면 을은 자신의 채무를 제공을 해. 즉 목적물을 인도하고 뭐 그 다음에 말소에 필요한 서류를 정해서 이 갑을 이행지체에 빠뜨려야 돼. 이행지체에 빠뜨려야 뭐를 할 수 있다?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동시 이행관계에 있을 때는 자신의 채무를 제공하여 상대방을 이행지체에 빠뜨려야 돼. 알겠죠?
동시 이행에 있을 때는 이건 나중에 우리가 계약의 해제권에서 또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동, 전세권의 경우는 전세, 전, 전세권은 전속계약이 만료되죠. 전세금 반환은 상대방으로부터 목적물을 인도받고 말소에 필요한 서류를 제공받을 때 전세금을 반환을 해. 그런데 상대방이 목적물을 인도했는데 말소에 필요한 서류를 제공하잖아. 그럼 나도 전세금을 반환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전세금에 대한 이자를 줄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이런 말이에요. 이자를 줄 필요가 없다. 이것을 우리는 뭐라 한다? 전세권이라고 이야기하죠. 동시이행 항변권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그래서 동시이행의 항변권이라고 하는 것은 쌍무계약과는 유상계약과 뭐죠? 유상계약과 쌍무계약, 무상계약과 편무계약 이 관계를 잘 알아야 돼. 그 다음에 낙성계약이고 불요식이 원칙인데 낙성계약의 반대를 뭐죠? 요물계약이라고, 요 불요식의 반대를 뭐란다? 요식이라고, 요식행위를 뭐란다? 특별 성립요건이라고 하고, 요물계약을 뭐란다? 현대계보, 현상광고, 대물변제, 계약금 계약, 보증금 계약 이렇게 얘기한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이것을 여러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이죠. 잠깐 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